역시 대회는 잘 모르는 거야. 힘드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좋아.
ICNCU, ICSU가 조금 더 유리한 심리적인 상태, 그리고 맵에 대한 이점, 이런 것들을 많이 살릴 수 있을 만한 전반적인 상황이죠.
그렇죠.
네.
마치
근데 얘네 좀 천천히 하더라, 플레이가.
좀 어색할 수 있었다고 치더라도 지금의 1승 이후의 드래곤 로드는 정말 안방에 온 듯한 느낌일 거예요. 정말 많은 연습량과 자신감이 있는 맵이고.
시간 다 세자, 시간 다. 시간 다 세자.
뭔가 짓다 맞는 느낌도 좀 있어요.
아니 뭐 홍콩이 좀 약간
섞여 있으니까.
네, 섞여 있으니까 그럴 수 있죠. 네.
홍콩 한번 쭉 들어가는데요.
뺄게 빼자.
야, 1세트 출발. 1세트를 이기고 나서 자신감을 내보이는 그런 움직임이죠. 두 명의 이제 지금 움직임은. 아, 아니군요. 반대군요. 네. 그래서 들어간 줄 알았더니 반대 상황이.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하나, 둘, 셋.
대놓고 들어가는 게 쉬운 장면은 아닌데.
그렇죠.
그냥 분위기상 밀고 싶지 않은 어떤 생각이 있었던 것 같고요.
아, 손대한 잘 버텼고요.
아, 그냥 철단 들어갈 걸. 아.
성민이 올라와. 그냥.
올라가, 그냥 성 올라가.
시간이 40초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5대3의 병력 싸움은 거의 어렵죠.
네.
이건.
그래서 야드 선택합니다. 아, 아닌가요? 또 돌아갑니다. 2로가
생각이 많아요.
네. 아, 숫자 차이가
나 그냥 양마 탈까? 랑마 타고 그냥 낙타사 열래요? 시간 없는데.
락장 Korea, 락장 Korea.
숫자 차이가 많이 나서 제가 뭐 매번 말씀드리는 장면입니다만 3대5 혹은 2대4 이렇게 두 명 이상 차이가 나면 할 수 있는 거는 숫자를 맞추는 것밖에 없거든요.
양마 탄다.
양마 하나 탄다.
시간까지 부족한 그림이라 사실은 선택을 해서 가야 돼요.
갑니다. 자, 나갑니다.
근데 윤세훈이 체력이 없어가지고.
네.
와,
손대한네.
좋아, 좋아.
언더 투수자 나가, 언더 투수자 나가.
오케이.
손대한 처음 술탄에 거의 당할 뻔한 그 장면 버텨내고 4킬로.